자, 칠 번 <clears throat> 부등식을 만족하는 모든 정수의 x의 합을 구하시오. 자, 여기서도 뭐 마찬가지로 x가 영 이상일 때 하고 절대값 안에 있는 게 x니까 뭐 두 번째로 x가 영보다 작다 해도 풀리긴 할 거예요. 뭐 이것도 풀고 다른 방법도 봅시다. 자, 그럼 x가 영 이상이라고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그대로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이는 영보다 작다. 그럼 x 마이너스 이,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고 이보다는 작다. 근데 전제가 영 이상이었으니까 영부터 이 미만까지가 일 번의 답일 거고요. 영보다 작을 때는 나올 때 마이너스를 곱해서 나와야 되니까 <clears throat> 이항하면 이렇게 되겠지. X 플러스 이, x 마이너스 일로 인수분해 될 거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그 다음에 일보다는 작다 나오겠죠. 근데 여기서도 전제가 영보다 작으니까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영보다 작다가 답이 될 거야. 근데 우리가 요 한 개의 부등식을 우리가 풀기 편하려고 두 가지로 나눈 거잖아요. 그럼 수직선상에서 나타냈을 때 영부터 이까지 하고 마이너스 이부터 영까지 이 전부 다가 요 칠 번 방정식의 답이라는 거지. 그럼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가 될 거고 들어가는 정수는 이렇게니까 더하기 하면은 삼 번. 자, 근데 이것도 조금 힘든가? 뭐 좀 귀찮다 싶으면 조금 외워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패턴의 문제기는 한데 우리가 x제곱이라고 하는 거는 절대값 x의 제곱이라고도 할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절대값 x의 제곱 빼기 절대값 x 빼기 이가 영보다 작다라고 하면 절대값 상태로 그대로 인수분해 해버리면 되잖아. 마이너스 이 그리고 절대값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. 그럼 절대값 x라고 하는 놈이 마이너스 일보다 커야 되고 이보다 작아야 되는데 근데 사실 절대값은 항상 뭐보다 큰 거야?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지. 그래서 요 전제가 깔리고 이걸 풀면은 결국 이렇게 될 거고 x가 영 이상이어야 되는 거고 이렇게 못 알아보겠냐. 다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절대값 x는 이보다 작다. 음, 연립부등식 그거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. 요거 하고 요거 하고 이 네모 부등식은 어차피 절대값 x는 항상 영 이상이니까 여기서는 모든 실수가 되겠죠. 근데 요거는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이보다 작다. 두 개 겹쳐지면은 당연히 모든 실수랑 이 범위랑 겹쳐지면은 똑같이 나오잖아. 좀 더 빨리 풀 수 있으니까 방정식 할 때도 나왔던 거지만 이렇게 절대값 x만 나와 있는 경우라면은 절대값 x제곱으로 x제곱을 절대값 x제곱으로 고쳐서 푸셔도 좋을 것 같아요.